안녕하십니까. 고양 파주 김포지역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푸른경매입니다. 2024년 5월, 6월 달에 진행되는 고양시 중형아파트 경매 물건 3건의 물건 추천해 보겠습니다. 입지 조건이 좋기 때문에 그 지역 내에서는 인기가 높은 중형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최근 아파트 시장은 내 집 마련에 나서는 실수요자들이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시점은 미뤄지고 있고 가계대출 규제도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집값과 분양 가격은 모두 상승하는 상황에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방법으로 경매 시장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아파트 경매에 참가하는 입찰 참여 인원은 매월 증가 추세로 낙찰 가격 또한 상승하고 있습니다. 낙찰 가율이 오른다는 것은 그만큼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경매 정보업체 지지옥션 고양시 아파트 1월달부터 4월달까지 낙찰 사례를 분석한 자료를 통해서 고양시 아파트 최근 경매 시장의 흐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월달부터 4월달까지 아파트 낙찰 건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1월달에는 16건이 낙찰이 이루어졌고요. 2월달에는 16건, 3월달에는 25건, 4월달에는 23건이 새로운 주인을 만났습니다. 낙찰 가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매각 가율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월달에는 83%, 2월달에는 82%, 3월달에는 86%, 4월달에는 81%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고양시 지역의 아파트 경매 물건 낙찰가율은 평균 80%를 넘었다는 거고요. 최근 기사 내용을 보니까 서울 지역은 90%를 넘었다고 합니다. 자, 한 건당 입찰에 참여한 인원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월 달에는 평균 12명 정도가 입찰에 참여했고요. 2월 달에는 16명, 3월 달에는 13명, 4월 달에는 평균 8.6명 정도가 한 물건당 입찰에 참여한 평균 입찰 인원이었습니다. 최근에 입찰 법정의 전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아파트 물건이 있는 경매 법정은 출입구부터 참여 인원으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경매 법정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근 중형아파트 경매 낙찰 사례도 중요하겠죠. 자, 두 건의 낙찰 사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낙찰 사례입니다. 자, 덕양구 신원동 고양 삼성 아이파크 38평형이 경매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4월 24일에 경매가 진행됐고, 자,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65395 사건입니다. 자, 38평대 매매로 구입한다면 7억 정도는 줘야 되는 물건이었는데요. 감정가 7억 6,900, 최저가 5억 3,800대까지 떨어졌고요. 이 물건에 11명이 입찰에 참여했고 1등 낙찰 가격은 5억 9천이었습니다. 자, 매매가보다 1억 1천만 원 저가로 구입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경매 물건이었고요. 자, 두 번째 물건입니다. 일산 서구 탄현동 탄현초 역세권에 입지하고 있는 일산 두산 위브더제니스 49평대 A타입 물건입니다. 자, 103동 9층 경매 물건이고요. 자, 사건 번호는 2023 타경의 64804 사건입니다.
자, 103동 9층 매매로 구입한다면 7억 4천 정도는 돼야 되는 물건인데요. 자, 4월 16일 날 경매가 진행이 됐고 참여 인원 4명, 1등 낙찰 가격은 6억 3천대 낙찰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매매 가격보다 1억 저가에 구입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낙찰 가격만을 본다면 매매 시장에서는 절대 구입할 수 없는 가격입니다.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오늘 소개하는 고양시 중형아파트 3건의 경매 물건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면서 첫 경매 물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물건은 일산동구 중산동 중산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두산한성 9단지 48평형 11층 로얄층 경매 물건입니다. 48평대 중에서도 910동은 중산공원과 인접하고 있는 선호도가 높은 동입니다. 자, 중산마을의 대표적인 중형아파트 단지고요. 중산공원 및 고봉산과 인접하고 있습니다. 48평대 아파트를 3억대 경매로 도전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사건번호 2023 타경 3335 사건입니다. 2024년 5월 28일 화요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감정가격은 4억 7천만 원에 작년 5월 달에 감정이 되는데 현재 시점의 매매 가격보다 높은 감정가격으로 평가됩니다. 적정한 낙찰 가격을 잘 선정해야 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최저 가격은 3억 2,900만 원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96년 1월 달에 준공이 난 29년차 아파트고요. 10개 동 480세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37, 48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48평대 평면도를 보게 되면 방 4개, 욕실 2개, 남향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고요. 자, 앞베란다 쪽은 남향 쪽을 보고 있는 배치고요. 뒷베란다는 중산공원을 보고 있는 배치입니다. 작은 방과 주방 쪽에 조망권이 튀어있는 배치가 나올 수 있는 경매 물건. 자, 매각 물건 명세서입니다. 자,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2019년 11월 6일 근저당은 하나은행이었고요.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현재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단지 내 전경 보겠습니다. 동간거리가 넓게 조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910동 뒷베란다 쪽의 조망권은 중산공원을 보고 있는 배치로 튀어있는 배치가 나올 수 있는 910동의 경매 물건이었고요. 자, 910동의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자, 탑층은 12층입니다. 경매 물건은 11층 가장 로얄층의 사이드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자, 매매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4년 5월 9일자 910동의 11층 정도의 매매 물건이라면 매매가는 4억 3천, 전세는 3억 3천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두 번째 물건입니다. 일산 서구 탄현동 탄현지구 내 일산 두산 위브더제니스 단지의 49평 A타입 물건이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경의선 전철 탄현역이 단지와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는 초역세권의 아파트 단지고요. 최근 서해안선 운정역 연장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탄현역을 이용한 서울 및 인천 지역까지 30분대 진입이 가능한 지역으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4년 하반기 GTX A노선이 개통이 되게 되면 경의선 전철 대곡역 환승을 통해서 강남까지 출퇴근이 가능한 제니스단지 경매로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사건 번호 2023 타경 3960 사건입니다. 자, 감정가 7억 3,300, 최저가 5억 1,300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이고요. 5월 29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49평대는 A타입, B타입, C타입으로 구분이 되는데 본 경매 물건은 A타입 구조고요. 제니스단지는 2013년 4월달 12년차 되는 아파트 단지고요. 8개 동 2,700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49평대 A타입 구조 도면입니다. 들어오는 출입구 쪽에 작은 방 2개와 거실, 안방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조망권은 거실과 안방 쪽이 튀어있는 조망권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인데요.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은 우리은행입니다. 2019년 8월 29일자고요. 현재 고땡땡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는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자, 권리신고한 내역을 보니까 전입신고한 날짜가 하루 차이로 2019년 8월 30일 후순위 세입자로 확인이 됩니다. 자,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세입자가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전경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니스단지 101동은 53층이 탑층입니다. 53층 건물에 19층에 입주하고 있는 경매 물건. 자, 남서향과 남향 쪽에 조망권이 나올 수 있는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탄현역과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2024년 5월 9일 기준했을 때 101동의 19층 남서향 쪽에 바라볼 수 있는 A타입 구조의 매매 시세 확인해 보니까 매매가는 7억 2천선, 전세가는 5억 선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물건입니다. 덕양구 화정동 지역의 가장 대표적인 중형아파트 단지입니다. 은빛마을 5단지 삼익아파트 48평 12층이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513동의 12층인데요. 탑층이 13층이면서 남동향 쪽으로 조망권이 튀어있는 배치의 경매 물건입니다. 화정역도 도보 가능합니다. 단지 앞 초중고등학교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인기가 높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경매로 저가에 도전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7351 사건이고요. 6월 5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채권자는 주식회사 아토 에셋이고요. 채무소유자는 유땡땡입니다. 감정가는 6억 2,300에 감정이 됐고요. 최저가는 4억 3,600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 48평대 경매 물건입니다. 삼익 5단지는 1995년 11월에 준공이 났습니다. 30년차 되는 아파트 단지고요. 38개 동 2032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삼익 아파트 48평대 내부 구조는요. 출입문 열고 들어오게 되면 양쪽으로 작은 방 2개가 배치가 되어 있고 거실, 안방, 작은 방, 방 4개, 욕실 2개 구조인데요. 자, 매각 물건 명세 내역입니다. 자, 2023 타경 7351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2002년 10월 4일자 근저당은 신한은행입니다.
현재 임차인 장땡땡이 점유하고 있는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법원에 권리신고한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보증금 5천에 월 80만원에 월세로 점유하고 있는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전입신고한 날짜는 최선순위 설정된 근저당보다 나중에 들어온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세입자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보증금 중에 일부를 변제받고 나갈 수 있는 임차인이라고 확인이 됩니다. 자, 단지 내 전경 보겠습니다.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 513동 12층인데요. 513동은 탑층이 13층입니다. 남동향 쪽으로 조망권이 매우 좋은 배치의 경매 물건입니다. 본 물건 2024년 5월 9일 기준했을 때 513동에 12층 정도의 물건이라면 자, 매매 가격은 5억 8천에서 6억 선 정도로 확인이 되고요. 전세가는 4억 4천에서 4억 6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최근 아파트 경매 시장은 낙찰가 산정 시 꼼꼼한 분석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감정가는 일반적으로 1년 전 시세를 기준으로 정해지기 때문에 현재 시세 대비 감정가가 높지 않은지 확인해야 됩니다. 또한 매도 호가만 높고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는 아파트 단지가 많기 때문에 낙찰가 산정 기준으로 삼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대출이 필요한 경우에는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적용에 따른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미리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2024년 5월, 6월 달에 진행되는 고양시 아파트 경매 사건은 대략 50건 정도 진행이 됩니다. 고양시 지역 아파트 경매 물건은 그 지역의 경매 전문가인 일산 푸른경매와 함께 안전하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감사합니다.